브라이언은 나에게 말했다. 오늘 오후에 that 이하를. 이때는 이게 IO로 적용되고요. 이쪽 끝 DO. 그러니까 이 친구 시간 나타내는 부사잖아요. 넘기면서 해석하면 돼요. 됐죠? 접속사 that을 써서 that 이하를 나에게 말했다 라고 해석하면 되죠. 나는 좋은 리더십을 가지고 있다. 좋은 리더십 자질을 가지고 있다. 됐죠? Quality의 복수형을 썼네요. 어느 누구도 나에게 <clears throat> 말한 적이 없다라고 부정 해석이 되는 게 이유는 이제 no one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나에게 말한 적이 없었다 이전까지 ever를 썼고요. 가운데 그렇게 말한 적은 없었다라고 that이 이제 간목, 직목, 네. 간접 목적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전에 Why does he think so? 왜 그는 그렇게 생각할까? 아마도 maybe he was just trying to be nice. 뭐 요즘 말로는 flirting이죠. 좀 좋아 보이려고, 그냥 멋있어 보이려고 그런 걸까? 그러니까 멋있어하기보다는 좋아 보이려고, 나에게 좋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거 아닐까? When he said that to me, 그가 나에게 그걸 말했을 때, 그걸 즉 출마해 보라고 말했을 때, 하지만 나는 생각을 해보기 시작했다. 이때는 ing로 바꿔도 돼요. Thinking. 그 다음에 Can I really become a leader? 진짜 내가 리더가 될 수 있을까? 모르겠다. I think that leaders should have a vision, clear goals, and the ability 하고 수식이 들어갔네요. 다른 이들을 동기할 수 있는 능력까지 있어야 된다. 됐죠? I don't have any of those things. 네, 이때 any랑 잘 결합해서 그들 중 어느 것도 라는 해석이 되고요. 이때 이제 not이 결합이 돼서 전체 부정처럼 해석하면 돼요. 아무것도 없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이때 some으로 쓰면 안 되는 걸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긍정어로 쓰는 게 아니라 부정의 any를 쓰는 거니까. Then I suddenly started to wonder. 그리고는 갑자기 난 시작했다. 마찬가지요. Wondering 쓸 수 있고 인지 아닌지를 그래서 whether로 바꿀 수 있는 부분이고 <clears throat> 있고요. 그래서 만약에, 아, 만약에 아니, 미안해요. 인지 아닌지 이러한 것들이 유일한 특징들인지 자질들인지 that make a good leader, 좋은 리더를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이쪽에 관계대명사절이 또 들어가 있고 네, 주어가 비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 that을 주어로 오인하면 안 돼요. 주어가 바뀐 형태니까. 그리고 maybe I'm wrong.
Maybe there are other leadership qualities. 이 표현을 한 건 내가 방금 위에서 열거했던 그거 말고 다른 게 있겠지라는 표현이죠. 아마 내가 그렇게 생각한 건 잘못한 걸 것 같아. 아마도 다른 리더십 특징들이 있을 것 같아. 이때 other은 복수명사를 뒤에 꾸며주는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another는 또 단수를 꾸며주니까 그래서 예를 들어서 quality만 쓸 거면 another를 쓰는 거죠. 그래서 another 쓰지 않길 주의합니다. Another는 an이 붙은 거야. 뭐 쉽게 말하면 그죠? 관사 an. 하나를 나타내는, 한 개를 나타내는 an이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단수와 관련이 있겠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clears throat> I decided to만 씁니다. decide는 못 바꾸고 ing로. 나는 결정을 내렸다. 뭔가 리서치를 온라인으로 해보기로. 좋아요. 자, 이제 here what I found. 내가 발견한 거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green leaders, team builders. 뭔가를 확실히 해두는 that 이하를 팀이 가치가 있다라고 PP 씁니다. feel 다음에 지각동사 다음 PP 썼죠. 그 팀원들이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는. 두 번째는 긍정적인 분위기 만들기. 세 번째는 친근하면서도 대화하기가 쉬운 상대. 이 리더가 네, 권위주의적인 게 아니라는 거죠. 친근한 거죠. 두 번째는 red leaders, logical analyst, 분석적, 논리적 분석자. 그 사람은 어떤 합리적인 스킬이, 훌륭한 스킬이 있어요. 기술이. 그리고 사건과 문제와 그 상황을 잘 분석해요. Analyze. 다음에 뭐에 대해 생각하냐면 대부분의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한대요. 팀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위하는 방법을 생각한대요. 됐죠? 다음에 hands off managers. 이 친구들은 다른 사람들이 스스로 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don't try to control people. 사람들을 컨트롤 하려고 들지 않고 다음에 충고를 준대요. 뭐 할 때만? 필요로 될 때만. 네, 저도 생각을 해보겠어요. 어떤 리더인지. Orange leaders, strict directors, make everyone's role clear. 네, 오형식을 살짝 썼는데요. 모든 이의 역할이 분명하도록, 형용사예요. clear는 이럴 때 목적격 보어로 쓴 거고. 다음 make sure 대시 생략되면서 접속사 everything is finished. 제때에 일이 마쳐지도록. 그다음에 ensure 확실히 한다. Each step is done properly. 적절하게 잘 진행되고 있는지. Yellow leaders, quiet supporters. Lead by example.
예시, 예증으로 이끌고 간다. 보여주는 거죠. 그 다음에 팀원들이 빛나도록 해준다. 대신에, 자기 대신에. 그 다음에 meet the team members' needs. 이게 이제 필요란 단어니까 meet은 충족시키다요. 그래서 팀원들의 필요를 충족시킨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blue leaders, creative thinkers. 문제를 접근한다. 전혀 새로운 방식으로. 그리고 신선한 아이디어를 come up with, 떠올릴 줄 안다. 그 다음에 문제점, task는 일이죠. 문제점을 다룬다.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다룬다. Deal with, 다루다. 이렇게 리더 종류를 조사해 봤다고 합니다. I was surprised that there are actually many different leadership styles. 방금 얘기한 네 유형. But soon I realized the reason. 바로 이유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리더십이 있다는 거에. I belong to many different groups. 나는 <clears throat> 많은 다른 그룹들에 속하고 있다. 그리고 많은 다른 상황들이 can come up. 우리 삶에서 나타난다. Come up. 그것들 모두는 요구한다. 다른 리더십 스타일들을. 그래서 call for, 요청하다라는 동사고요. Each 그룹의 독특한 상황이 결정을 짓는다. Determines the best leadership style. 가장 최고의 리더십 스타일을. I'm a part of many different groups. 나는 많은 다른 그룹의 일부이다. And I have different responsibilities in each group. 각 그룹에서의 다른 책임을 가지고 있다. 뭐 집에서는, 가정에서는 아들 또는 자녀로서, 딸로서, 그다음에 학교 가면은 뭐 줄반장 아니면 32번으로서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after reading everything, 모든 것을 읽은 다음에 분사구문이고요. 그래서 after I read라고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이게 먼저 사건이니까 had read가 맞겠다, 그지? After I had read, 그냥 read라고 쓸게 일단. 예, 헷갈리실 테니까 그냥 after I read everything, 난 모든 것을 읽은 뒤에 나는 자신감을 얻을 수 있었고. 네, 형용사고요. 나는 발견했다 that 이하를. 접속사 명사절. I have some of the qualities of a green leaders. Green leader. 나는 green leader의 자질을 일부 가지고 있다라고. If my classmates think a green leader would make my class better. 우리 그 반 친구들이 생각하기에 that 이하를 green leader가 만들 거라 우리 학급을 더 잘 생각을 한다면 그들은 나를 뽑게 되겠지. 학급 대표로서 representative. 오케이, 한번 해볼까? 라고 글을 마칩니다. 네, 넘어가네요. Some of 복수명사 형태. 복수가 있어야지 셀 수 있는 명사에서 일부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아, 물론 some은 셀 수 없는 명사도 쓰긴 합니다. 네, 어쨌든 quality 자체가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반드시 복수를 써줘야 됩니다. 네, 수고했습니다.